상체도 이렇게 딱 보일 거 아니야?
어.
그러면 이게 아, 안 돼. <laughs> 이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이게 <laughs> 이렇게 막 알지? 윗가슴이 올라와 있는 거? 그러니까 딱 어? 딱.
술자리에서 이성을 딱 봤을 때 행동이나 뭐, 뭐 말투, 다른 모든 것을 딱 봤을 때 진짜 섹스 어필이 되는 그런 거.
나는 개인적으로 술자리잖아 이게.
응.
뭔가 그 상대방이 작정하고 나왔다라는 느낌을 확 받을 때가 있어. 옷도 일단 딱 붙어 일단. 그러니까 쉐입이 좀 잘 드러난다 그래야 되나? 근데
어, 스- 약간 스키니하게 입고.
음 노래네 노랬어.
어 그러니까 술을 별로 안 마셨어.
응.
술을 별로 안 마셨는데 얘가 갑자기 그 취한 척하면서 약간 그럴 때가 있잖아. 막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거를 이쪽으로 내려서 어, 어 목선을 다 보여주면서 일부러 머리를 내가 더워서 묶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나 좀 봐봐 약간 이런 느낌이 든다
예? 아 그러니까 이렇게. 응? 응?
아,
그래야 되나?
이거는 어, 은근한 섹스 어필이 아니라 그냥 대놓고 대놓고 그러는 거
음,
아니 그러니까 그 모션에서 뭔가 말을 하지 않았는데 아 이거는 어떡하라는 거지?
아니야?
약간 이런 느낌 확 받을 때야.
음,
음,
음.
나는 난 가끔 있어. 노골적인 건 아닌데 그냥 쇄골이 은근하게 드러날 때 그냥 가끔 어쩌다가 술 한 잔 뭐 술을 따라준다던가 뭐 술자리를 부딪히다던가 한 약간 이 정도까지 파여 있는데 이제 이러면서 옷이 이제 약간 드러난다 그래야 되나?
음.
음.
이제 그럴 때 쇄골이 되게 이쁜 사람이 그러면은 더 엄청 더 섹시해 한, 한, 한참 더 섹시해 보이는 것
아 맞아 맞아.
자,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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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같아.
야, 쇄골 보이겠네.
아니,
야. 아, 나는 좀 모르겠어. 나는 좀 노출 있으면 좋은 것 같아.
남자가 노출?
음.
나시 입고.
<laughs> 아, 잠깐만, 그거.
술 먹으러 갔는데 막 망고 망고 나시 입고 나왔어.
아니야! 아니야! 그런 거 얘기하지 마.
술 먹으면서 프로틴 먹고 아 이게 몸에 좋아요.
아!
아 이러면서 아 여러분 아 이러면서
아니, 그니까 뭐라 해야 되지?
뭐야?
아니야.
나는 좀 다른데 내가 관심이 있어서 쳐다봤어. 그러면 그 사람 너 쳐다보고 있었어. 거기서 이제 좀 느끼고.
뭔 얘기 하는지 알 것 같아.
응,
어, 그 무슨 느낌인지 나는데.
그러니까 어 나 저 여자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씩 보는데 그게 나도 느껴져서 딱 봤는데 얘도 좀 괜찮은 거잖아. 그러니까
응,
이제 그러면은 그 사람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 어떻게 파- 파악해? 이 사람이 나랑 좀 잠깐 눈이 마주친 건지 계속 나를 보고 있는 건지 어떻게 알아?
응, 응.
마주보고 이렇게 몇 명 앉아 있잖아? 그러면은 누가 날 보고 있다. 이게 보이지?
느껴져.
이-
따갑지?
아, 느껴져.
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한번
어떻게 몰라.
나 이거 저번 시즌에 얘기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.
봐.
지들만의 육감?
아, 이게 육감 진, 진짜 어려워.
아니 근데 이게 촉이 있다니까?
응.
이렇게
아
촉이라는 게.
보면 왠 줄 아나?
도대체 니들은 어떻게 한, 하늘도 빠지지 않고 촉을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.
왠? 아니 아니야.
아, 이거 이 여자의 육감은 이- 나는 이거 모르겠어.
음,
이거는 이거의 완성은 얼굴이라고.
내가 어 나도 내가 봐야 돼.
막 가을 되면 살짝 좀 얇은 옷을 입잖아?
음,
그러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몸의 형태가 이렇게 나오는 옷? 그런 거 알지? 살짝 면티리보다 얇은 면이면 남자가 이렇게
음.
옆구리 나와 있고.
막 예?
우리 잘 부럽잖아.
<laughs> 옆구리 뚱뚱하게 나와 있고.
아니 그게 아니지.
튜브, 튜브.
옷 딱 입었는데 미쉐린이야. 미쉐린 타이어야.
아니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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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딱 그러면 이제 상체도 이렇게 딱 보일 거 아니야?
어.
그러면 이게 아, 안 돼. <laughs> 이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이게 <laughs> 이렇게 막 알지? 윗가슴이 올라와 있는 거? 그러니까 딱 어? 딱.
<laughs> 이손 되게 더럽다.
아 진짜, 아 진짜 존나 더듬네.
야, 생각보다 많다.